아이의 조용한 명상 상태를 방해하지 마라. 너무 많은 자극은 아이를 망친다. 의존기 아이에게 너무 많은 자극은 오히려 아이의 호기심을 잃게 하며 예민한 아이로 자라게 합니다. 또한 외부에서 자극이 주어지는 것에 익숙해지면 아이는 훗날 컴퓨터 게임 같은 놀이에 몰두하고 입에는 항상 심심해 하는 소리를 달고 지낼 가능성도 높습니다. 아기도 명상을 한다. 아이가 생후 삼에서 육 주경부터 실컷 놀고 난 후나 젖을 먹을 때, 낮잠을 자기 전이나 잠에서 깨어났을 때 아이가 눈을 크게 뜨고 먼 곳을 바라보는 듯한 표정을 지을 때가 있습니다. 이는 흔히 명상 상태라고 부르는 아이가 조용히 자기의 내면을 응시하는 상태입니다. 명상 상태는 가만히 미소 지으면서 쳐다보라. 명상 상태는 아이가 혼자 있고 싶기도 하고 혼자 있는 게 싫기도 합니다. 누군가 신뢰할 만한 사람이 지켜봐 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말을 걸거나 함께 놀아주는 대신에 가만히 미소 짓고 쳐다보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 상태는 내면의 힘을 길러준다. 아이가 얼굴을 외면하거나 기침, 재채기, 딸꾹질 같은 것으로 스트레스를 표현하거나 온몸으로 불쾌감을 표현하면 부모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에게 자극을 너무 많이 준 것이 아닌가 되짚어 보아야 합니다. 명상 상태는 혼자 몰입해서 노는 힘을 길러주며 아이의 집중력을 길러줍니다. 잠들기 전 삼 분 육아정보 브로맘스티비입니다.